새소리 들리나요? 새소리가 아주 경쾌한 아침입니다. 여기는 파주시 강탄면 창만리에 있는 청명다육농장이고요. 오늘도 또 예쁜 아이들 많이 많이 소개하겠습니다. 오늘 시작해 볼게요. 여기 요 아이는 블랙코코예요. 블랙코코고요. 이렇게 사이즈 생각보다 많이 큽니다. 예전에 아주 작은 아이를 가져왔었고 지금은 11cm 정도 되고요. 12cm 화분에 있습니다. 뭐 옆손을 보면은 많이 많이 예쁘게 키우는 아이입니다. 요 아이 가격은 12,000원이고요. 사이즈는 11cm입니다. 이렇게 환엽으로 너무 예쁘죠. 블랙코코 가격은 12,000원입니다. 말간이 젤리처럼 아주 예쁩니다. 10cm 정도 되고요. 이제 보시면 제가 들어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너무 예쁩니다. 약간 묵은둥입니다. 묵은둥이에요. 이렇게 보면은 아주 돌덩이처럼 굉장히 단단합니다. 돌덩이처럼 엄청 단단하고요. 요런 아이는 말간 제가 16,000원에 판매했는데 오늘 12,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여기 또 제가 오늘 군데군데 보여주면서 할인 들어갑니다. 요거 굉장히 단단해요. 아주 어찌나 단단한지 너무너무 예쁩니다. 한번 얼굴이 정말 너무너무 많아요. 요런 아이 12,000원에 드립니다. 말간입니다. 요 아이는 곰마리아예요. 곰마리아고요. 사이즈가 완전 대품입니다. 15cm 정도 되고요. 가격은 제가 5만원에 판매하던 아이인데 오늘 진짜 많이 할인해 드릴게요. 너무 멋있어요. 하나 이게 무거워서 들지도 못할 정도로 사이즈가 큽니다. 이렇게 보면 곰마리아. 예전에는 뭐 가격 말 하나 마나 굉장히 요런 거 고가였죠. 근데 요새는 많이 저렴해졌어요. 그래도 요렇게 사이즈 묵은둥이는 가격이 조금 있죠. 요런 아이 제가 오늘 3만원에 드리겠습니다. 사이즈가 한 16cm 정도 나갑니다. 곰마리아입니다. 마블 금이고요. 사이즈는 13cm 정도 되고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돌기가 다 나와 있어요. 이렇게 돌기 다 나와 있는 거 보이시죠? 또 요런 모양도 있고요. 또 요런 모양도 있고. 12cm 화분에 있는데 넘치도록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하나만 들어서 잘 안 빠지네요. 이렇게 핑크핑크 물이 엄청 예쁘게 잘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되게 통통해요. 도톰하고 완전 묵은둥입니다. 그리고 제가 여기다 분갈이를 해가지고 뿌리를 싹 내려놨어요. 그래서 더 이뻐졌어요. 이렇게 이뻐지길 기다렸다가 영상을 찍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16,000원입니다. 얼굴 3개입니다. 노을입니다. 노을 3두짜리 20cm 정도 됩니다. 근데 오늘은 제가 이거 3만원씩 판매했는데 한번 보세요. 얼굴이 정말 예쁘죠? 오늘 25,000원에 드리겠습니다. 너무 예쁘죠? 그래도 얼굴 하나에 만원씩 하는데 자연군생이에요. 이렇게 묵은둥이고요. 색감 보세요. 이렇게 예쁜 아이 오늘 <clears throat> 25,000원에 드립니다. 이게 삼두가 좀 몇 개 있어요. 여기도 있고요. 노을입니다. 다크 오팔이고요. 요렇게 도톰하니 예쁩니다. 도톰하니 예쁜 요 아이 가격은 만원이고요. 사이즈는 9cm 화분에 있어요. 그리고 요걸 누가 꼽아놨는데 가격이 여기 요 아이 얼굴 3개짜리 요 아이는 22,000원입니다. 요거는 하나만 있는 것 같아요. 다른 모양의 아이는 또 있어요. 이거 저쪽에 한 2개 정도 있는데 요 모양은 하나입니다. 얼굴이 이렇게 3개 있고요. 22,000원이고요. 이렇게 얼굴 하나 있는 아이 갈수록 색감을 갖다 놓은 지 좀 오래됐어요. 3월 4일날 가져왔네요. 그랬는데 이렇게 물을 계속 주면서 제가 이렇게 보니까 키우기 좋은 것 같아요. 다크 오팔이 하나도 무르지 않고 어떤 아이는 좀 물러서 보낸 애도 하나씩 있는데 이 아이는 키우기 엄청 좋은 것 같아요. 이 아이는 만원입니다. 토스카넬리고요. 사이즈는 10cm 정도 되고요. 이 아이 이렇게 두 개 있네요. 여기 작은 아이도 있는데 이렇게 요 큰 아이 두 개 있는 아이 요거 사이즈 10cm 정도 되고요. 가격은 만원입니다. 토스카넬리입니다. 오, 너무 예뻐요. 사이즈 보세요. 완전 환엽에다 사이즈 정말 큽니다. 이렇게 한 11cm, 10cm 이렇게 됩니다. 두 개가 사이즈가 커서 이렇게 토스카넬리 가격은 만원입니다. 환엽 콜리입니다. 사이즈는 11cm 정도 아주 도톰합니다. 지금 보니까 제가 이렇게 분갈이해서 키우는 아이예요. 분갈이해서 키웠다는 의미는 뭐냐면은 뿌리를 새로 내려서 어떠한 그 조치도 취하지 않고 오로지 물과 바람, 햇볕 이렇게 해서 물론 거름은 살짝 했어요. 그런데 이렇게 해서 키운 아이예요. 그러면 집에 가정에 가서 키우기 아주 좋겠죠? 이렇게 분갈이 해서 제가 키웠습니다 하는 아이들은 가정에서 적응하기 좋을 거예요. 요런 아이 16,000원입니다. 사이즈는 10cm입니다. 그리고 가르시아.
가르시아도 마찬가지예요. 가르시아도 색감이 진짜 요새는 너무 예뻐지는 것 같지 않아요? 이게 두 개 있네요. 여기도 있고. 가르시아. 아, 예뻐요. 색감이 정말 예쁘게 나오지 않았나요? 10cm 정도 됩니다. 아니 10, 이게 12cm 화분에 있어요. 네, 가득 들어있죠? 요렇게 요런 아이 가르시아는 16,000원입니다. 얼마나 도톰한지 실제로 받아보면 굉장히 도톰한 거를 알 수 있어요. 요렇게 요런 아이는 16,000원이고요. 블루 미니마도 와, 터져 나갈 것 같아요. 제가 열심히 물 주고 또 가꾸고 이러고 이런 상태에서 예쁘게 자라도록 노력해서 이렇게 키워놓은 아이들이에요. 아주 작았을 때 가져온 아이입니다. 근데 이런 식으로 이렇게 키워놓은 아이인데 가격은 12,000원 이고요. 이렇게 받아보시면은 굉장히 도톰한 느낌을 볼 수 있어요. 처음에 가져올 때는 입장이 도톰하지가 않아요. 얇고 그냥 얼굴만 크고 이랬는데 저희 농장에 와서는 이렇게 도톰한 모습을 보입니다. 여기는 약간 기온차가, 밤낮의 기온차가 굉장히 많아요. 딴 데 비해서. 그래서 다육이 생장에 아주 좋은 효과를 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요런 아이 12,000원입니다. 레드티아라입니다. 되게 단단하게 잘 컸죠? 11cm 정도 되고요. 요거는 두 개만 있어요. 도톰하니 어찌나 예쁜지. 18,000원 판매하는 아이인데 제가 오늘은 14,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도톰합니다. 레드티아라입니다. 도톰한 아이. 근데 보시면 알겠지만 환엽으로 되지 않나요? 아, 원래 좀 환엽기가 있긴 있는데 레드티아라는 이 정도로 환엽이 되진 않아요. 그래도 근데 오래 묵으면 이렇게 되는 거죠. 굉장히 멋스럽고 예쁩니다. 아, 세상에 너무 예쁘죠. 요런 아이는 가격이 14,000원에 드릴게요. 미루 군생 대품입니다. 제 사이즈 너무 좋죠. 이렇게 18cm 정도 되고요. 약간 금기도 있어요. 이렇게 금기도 있고요. 이렇게 군생이 얼마나 얼굴이 많은지 한번 보실까요? 뭐 한 20개 되는 것 같아요. 얼굴이. 하, 진짜 많습니다. 얼굴이. 여기는 금기도 있어요. 이렇게. 요런 아이 제가 5만원 판매하던 아이 46,000원에 드립니다. 미르입니다. 사이즈는 20cm 정도 되네요.
진짜 여기 금기 다 있어요. 지금 3개 있는데요. 3개 다 금기가 다 있습니다. 요런 아이는 46,000원에 드립니다. 미르입니다. 찰스톤입니다. 요렇게 보시면 사이즈는 15cm. 사이즈가 되게 커요. 근데 이렇게 색감 보세요. 이렇게 아가들이 다 나왔어요. 이렇게 자구가 다 보이는 아이입니다. 자구가 이렇게 많이 나왔어요. 요것도 자구, 요거는 지금 3만원에 판매되는 아이예요. 이렇게 자구가 나오고 사이즈가 이렇게 커요. 요거는 3만원 했던 아이고, 요거는 와, 얼굴 하나에 2만원 한 아이인데, 이게 보시면 정말로 대박이에요. 그죠? 아주 자구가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자구가 이렇게 다 나오고 있고요. 요런 아이 가격은 2만원입니다. 사이즈 15cm. 얘는 먼저 주문하신 분한테 드릴게요. 먼저 찜하세요. 15cm 정도 됩니다. 농기시마입니다. 농기시마. 목대가 탁 올라와서 커야 되는데 우리 집은 좀 추워서 그런지 안 올라가고, 근데 굉장히 목대가 굵어요. 이 밑에 보면 목대 보이나요? 얼굴이 이렇게 생겼는데 제가 이걸 3년차 키우고 있는 아이예요. 지금 23년 3월 23일 날 분갈이를 다시 한 거예요. 그동안 2년 만에 분갈이를 한 번씩 하는데 3년차 접어든 아이예요. 되게 도톰합니다. 요런 아이 가격은 24,000원입니다. 얼굴이 4개, 5개 정도 되네요. 기본적으로 5개 되네요. 아우, 제가 이제 키워놓은 거니까 다른 아이에 비해서 조금 저렴하게 드립니다. 얼굴 하나 사이즈 큰 거는 안 재고 작은 거 쟀을 때 한 3cm 정도, 4cm 정도 되네요. 4cm. 작은 아이 아닙니다. 요런 아이 가격은 24,000원입니다. 요 아이는 프레토리아고요. 아주 예전에는 3, 4년 전에만 해도 명품 창으로 거래됐던 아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요 정도 크기면 굉장히 고가에 거래됐다는 썰이 있습니다. 저도 잘 몰라요. 창에 대해서는 다 모르잖아요. 너무 많으니까. 요런 아이는 가격이 12,000원이고요. 사이즈는 13cm, 이 화분이 14cm 정도 돼요. 이렇게 멋지고 예쁘고 봉황 같지 않나요? 연꽃, 연등 같기도 하고 연꽃 같기도 하고 너무 예쁘다. 요 아이 가격은 12,000원입니다. 돌기 골드 섀도우 금, 골드 섀도우 돌기 금, 이게 좀 더 어울리려나? 보시나요? 이렇게 돌기가 다 나와 있어요. 이쪽으로 두 개가 있고요.
사이즈는 14cm, 15cm. 얘는 얼굴이 몇 개 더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얘는 얼굴이 사이즈가 크기도 하고, 두 개 다 이쁩니다. 두 개만 있고요. 가격은 각각 3만원씩이고요. 사이즈 14cm입니다. 이런 아이가 있습니다. 골드 섀도우 돌기금. 아유, 어려워. 여기 보시면 릴리시나 변이금이 있어요. 근데 사이즈는 10cm, 11cm 정도 되고요. 이렇게 도톰한 거 보이나요? 굉장히 도톰합니다. 사이즈 12cm. 이 아이, 이거는 저기 두 개만 있어요. 가격은 8,000원입니다. 가격은 제가 올리지 않고 이렇게 예뻐져도 올리지 않아요. 이 아이는 8,000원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리고요. 진짜 우리 농장에 예쁜 아이가 참 많아요. 가까이 살고 계시거나 서울에 살고 계셔도 여기 서울에서 되게 가까워요. 생각보다 1시간 이내 거리니까 놀러와 주시고요. 오늘도 즐겁고 해피한 날 되세요. 해피데이입니다.